안녕하세요. 오늘은 냉장고 속 새송이버섯과 양배추를 듬뿍 먹을 수 있는 레시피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대파는 송송 썰어주세요. 양배추는 최대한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새송이버섯은 감자칼을 활용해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전자레인지용 찜기에 담아 전자레인지 3분 익혀주세요. 진간장, 참기름, 참치액, 알룰로스, 올리브유, 고춧가루, 땅콩버터. 전자레인지 30초 데워주세요. 넉넉한 볼에 양배추, 물기 제거한 버섯 모두 함께 담아준 뒤 소스를 모두 주르륵 골고루 잘 묻혀주세요. 접시에 예쁘게 담아내면 완성이에요. 쫄깃하고 아삭한 양배추 버섯무침. 땅콩버터 소스로 무쳐 부드럽고 식감이 쫄깃쫄깃 아삭한 게 너무 맛있어요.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